혼자해보기 스마트폰 배경 바꾸는 것. 빈 바탕화면 롱 터치 하신 다음 배경화면 설정, 홈 화면. 그럼 이제 내가 갖고 있는 걸로 하고 싶다 그러면 갤러리. 그럼 이제 원하는 사진들 뭐 눌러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화면이 이제 바탕화면 크기입니다. 선택하고 완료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변경된 걸 확인할 수 있고, 롱 터치 하신 다음 기존에 있는 걸로 바꿔보겠습니다. 배경화면 공장에서 출하됐을 때 상태로 홈화면, 배경화면 첫 번째 거 누르고 배경화면 설정합니다 누르게 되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스마트폰 초기 세팅되어서 나오는 것입니다. 자, 핀치에서 두 번째입니다. 탭을 하나 만들어서 빈 화면에 시계 위젯 차례대로 해볼까요? 위젯 누르고 시계 위젯, 날씨, 뭐 시계 위젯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요 시계도 있으니까 날씨로 교재에 있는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놓고 나왔죠? 카메라 갤러리 아이콘, Apps 들어가서 또 Apps 넘겨서 이제 찾아야 되겠죠? 자, 카메라 갤러리 있습니다. 자, 카메라부터 롱 터치 그리고 여기다 놓습니다. Apps 갤러리 롱 터치에서 누릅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혼자해보기 작업은 마무리가 됐는데요. 뭐 롱 터치, 그러니까 touch and hold라고 해서 오랫동안 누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1초 이상 누른다 이런 얘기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잡는다라고 얘기합니다. 서랍에서 꺼내 오려면 손으로 잡아야 되잖아요. 잡아서 책상 위에 올려놓는다 이런 생각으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